오늘 치달 박물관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알면 안 되는데. <laughs> 나오면 안 되는데.
저희 입장도 생각해 주세요. 작품 이름은 제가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아까 알려주셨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아무도 없어요?
이게 뭐야?
마피아가 없었나요?
지난번만큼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뭐하고 지내셨어요?
그림 그렸습니다.
아, 시원한 데서 그림 그리셨어요?
네.
전 좀 여전히 풋살을 하고 다녔는데 까매지지 않았어요, 조금?
살짝 탔어요.
그쵸?
좀 탔어요.
네.
전 어떤가요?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와우. 와.
감사합니다.
마피아가 치달님이셨죠?
네, 저였어요.
왜 마감님이라고 생각을 했지, 순간?
세뇌됐어요.
아직도 아직.
1단계 질문에 답하기. 제일 최근에 미술관 방문한 경험은?
마가님은 또 직업이 그림 쪽이셔가지고 그쵸?
혹시 뭔가 영감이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가끔, 아주 가끔씩 가긴 합니다.
의정부 사시면 어디가 가까워요?
박물관마다 다른데 공고가 열리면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갑니다.
아, 이제 전시회를 슬슬 보러 갈 때가 됐구나 하고서 이렇게 찾아보고.
되게 방금 마가님 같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마음에 들었어.
아, 마음에 들었어. 제일 최근에 본 전시.
작년 8월 달인가인데 막 로봇이 안내하더라고요.
아, 로봇이 curating을 해주는.
이름이 QI였을 거예요.
되게 많이 하시네요.
최근에 제가 갔다 왔던 데가 외국 작가였고요. 이름 없는 작가였어요.
어디로 다녀오셨어요?
거기가 굉장히 유명한 데예요.
이거.
가격 기억나시나요 혹시?
가격은 제가 돈을 내지 않았었어요.
지난번에 비해서 굉장히 그 문장이
미술관에서 마주한 불편한 상황이 있다면?
사진을 찍느라고.
아, 밀려있는 경우.
어떻게 보면 사진을 찍으러 가는 것도 맞지만 어찌됐든 그 걸려있는 작품이나 전시된 작품들을 보러 가는 분들도 많을 텐데 약간 좀 플래시 키면서
미술관을 작품을 볼 때 좀 몰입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주변에서 떠들면은 몰입 깨져요. 그분들은 미술관이 아니라 자기 집에 현관을 가야 돼요. 저기 이거 오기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거 말하려고 <laughs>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2단계 작품 curating. 제시되는 미술 작품을 설명해 주세요.
자, 제가 지금부터 그림을 해설해 드릴 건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985년 정도에 유행을 했던 작품이에요.
유행을요?
선생님 혹시 작품의 제목이 뭔가요?
작품은 아이 돌보기예요.
아이 돌보기.
옷차림 좀 설명해 주시면.
이게 굉장히 깨끗해 보이잖아요? 실제로는 이날 행사가 있는 거예요. 잔치라든지.
딱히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요?
그게 바로 작가의 의도입니다.
구도가 옆모습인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왜냐면 앞모습은 좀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앞모습은 아이가 안 보여요.
그래서 작품 이름이 뭐라고요?
작품 이름은 제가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아이
아까 알려주셨는데.
아이 돌보.
열정 캡틴님. 처음 하셔서 그럴 수도 있는데 딕션도 좋고 진짜 큐레이터분 같았습니다.
아주 난해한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게 뭐 같으신가요?
사람이요.
불교.
약간 무당 느낌도 나요.
저희의 대답을 듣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사람이 몇 명 정도 있나요?
사람이요? 네. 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단 이분은 무당입니다. 귀족들의 자신의 미래를 점치기 위해서 내가 왕이 될 상인가.
귀족이 왕이 되면 그건 반란 아닌가요?
그러게. 자, 여러분, 이게 두 가지 작품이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어머니, 이 가운데 계신 분 어머니의 어린 시절이
제가 이 작품을 조금 아는데요. 작가가 의도한 인간의 이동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디론가 향하고 있다는 거는 잘못 알고 계신 거였어요. <laughs>
아, 제가 여기서 밝히지만 아는 작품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희 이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신발 신고 있지 않아요. 신발을 신을 수 없을 정도로 가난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런 거 치고 색상이 있는 한복을 입고 계시네.
양반댁 딸의 옷을 훔쳐 입었어요. <laughs> 차마 신발까지 <laughs> 신지 못하고.
오늘 치달 박물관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색칠한 게 굉장히 붓이 두껍게 느껴져요.
놀랍게도 이거는 붓이 사용된 작품이 아니에요.
<laughs> 크레파스인가요?
작가의 손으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몇 번째 손가락인가요?
작가는 5가지 손가락 중에 딱 한 손가락만 빼고 그렸습니다. <laughs> 맞추시는 분에게는 이 작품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요, 금강산이거든요. 이제
한자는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그리신 의도가 뭐냐, 남북 통일입니다. 네.
혹시 이 작품이 발견된 곳이 어디였을까요?
이제 낙산사라고 이제 거기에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그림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제공을 해주셨어요. 학예사분님이 여기 아까부터 쭉 보고 계셨어요.
반갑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학예사 김은주라고 합니다. 설명 너무 잘 들었고요.
제일 잘하셨다는 분 한 분과
잘하신 분은 특출나게 있으신데 캡틴님?
네, 감사합니다.
그림을 보시는 그런 여러 가지 다각도적인 면이 굉장히
열정 캡틴님 인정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의 주인공이 <laughs> 아니었을까요?
이분은 좀 가망이 없다.
좀 내가 이렇게 무지하구나.
3단계 자유롭게 말해요.
저 캡틴님이요.
왜죠?
아, 너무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오늘은 조금 말수가 많이 없으신.
지금도.
오늘 말수가 조금 적으셨어요. 변론이 좀 덜 적극적이어서.
제가 잘 모르는 분야는 술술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마감님은요?
저는
의외로 안 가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마감님 약간 느낌이 와요.
아니, 느낌 없어요.
제가 느낌이 왔다고요. 제가 느낌이 왔고요.
아까 그 로봇 그거 딱 하나 기억 남는 거. 그거 딱 그냥 검색해서 맨 위에 뜨는 거 딱 본 거.
마감님 아니면은 캡틴님인 거에 다들 동의하세요?
동의.
Oh my god. 마감님이 불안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숨을 뱉고 들이쉬는 포인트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범죄 심리학 책을 읽으신 것 같은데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 제가 마피아면은 여기서 옷 벗고 물구나무 서야죠.
저희 입장도 생각해주세요. 근데 진심인 것 같아.
왜냐면 진짜 뭐 마피아니까.
저 지금 마피아인 거예요? 아니, 상황이?
공약을 굉장히 센 걸 항상 하시더라고요. 아, 마피아시구나. 정말 확실한 힌트를 주시는구나.
아무래도 제가 말을 그렇게 잘 못하다 보니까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최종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늘 마감님의 호흡과 <laughs> 떨림들.
의외로 안 가보시지 않았을까?
가짜 관람객은 정체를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셋.
마피아는 접니다.
그래, 이거 검색해서 제일 위에 뜨는 거 그냥 말한 거야.
빨리 공약 이행하세요.
미술관이 좀 더 많아지고 전시회도 조금 더 다양해지면은 문턱도 조금 더 낮아지고 더 많이 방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미디어 전시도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 것 같은데 그런 관객 참여형 전시가 더 늘어나면은 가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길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유화나 그런 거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로봇 같은 거는 딱 보기에도 신기한 면이 있어서 그런 게 있으면 저도 많이 갈 것 같아요.